음악방송 1위 하고 그러니까 갑자기 사방에서 이 노래가 너무 많이 들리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한 2년 만에 오랜만에 딱 이 노래를 들었는데 딱 듣자마자 이제 이렇게 생각이 다시 난 거죠. 근데 막 이렇게 앞에 장황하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생각이 났어요 이러니까 막 어떤 가슴 아픈 첫사랑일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사실 아니었고 그냥 걔가 그 노래를 불러주던 그 어떤 노래방에서의 뭐라고 해야 되죠? 공기? 그 분위기? 막 그런 약간 나의 간질간질한 감정들이 느껴지면서 다시 걔가 좋아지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런 설렘이 막 들어오는 느낌? 네. 그래서 이 노래는 뭔가 저에게 그런 간질간질하고 설레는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열쇠 같은 노래입니다.
아, 예, 할아버지도 이렇게 뭐 좋은 거 하나 찾기는 했어요. 저 할아버지 잔소리 같은 거 듣고 있잖아요. 그러면 막 진짜 이 정신이 막 나가가지고 하늘나라 가는 그런 기분이거든요. 그러면 나 그런 캐릭터 연기하기 되게 쉽더라고요. 그 제정신으로 막 제 삶 못 살고 막 사람 죽이러 다니고 막 미쳐가지고 제정신 못 돌고 그런 연기를 왜 해? 나 지금 내가 그런데 내가 지금 제정신으로 못 살고 있는데 그런 연기를 왜 해요? 그건 되게 도움되고 되게 감사해요. 그러니까요. 그런 눈으로 저 좀 그만 보시고요. 그런 초치는 말도 좀 그만 좀 하시고요. 그냥 제가 뭐 대단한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아무 말 말고 가만히만 계셔달라고요. 그냥 제가 뭐 응원 같은 거 바라는 것도 아니잖아요.
들판에 버려진 비닐하우스 하나를 골라 태우는 거예요. 뭐 2달에 한 번? 그 정도 페이스가 좋은 것 같아요. 먼저 석유를 붓고 그 다음에 성냥불만 던지면 끝. 다 타는 데까지 10분도 안 걸려요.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렇게 사라지게 만들 수 있죠. 안 걸려요, 절대. 한국 경찰들 그런 데 관심 없잖아. 뭐 내가 들판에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그냥 버려진 비닐하우스 하나를 골라서 태우는 거니까. 누구에게도 해가 안 가고 뭐 알지도 못하죠. 한국에는 비닐하우스가 진짜 많아요.